1학년 1학기 뿌나벨 문제풀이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수 mn에 대하여 굉장히 중요한 조건인데요. n분의 6은 n 더하기 4일 때 다음 중 n-n의 값이 될 수 있는 것을 모두 구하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m을 곱해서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N 곱하기 n 더하기 4는 6이고요. 각각 정수를 의미하기 때문에 가능한 곱이 뭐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해보면요. 1하고 6 가능할 거고요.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6, 6 곱하기 1, 다시 마이너스 6 곱하기 마이너스 1, 3 곱하기 2, 2 곱하기 3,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n, n을 좀 구해볼 건데요. 가능한 n, n을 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1일 때 2가 가능하겠네요. 2 더하기 4가 6이니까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 마이너스 10이 가능할 거고요. 그 다음 6일 때 여기는 마이너스 3이 가능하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6일 때 마이너스 5가 가능할 거고요. 3일 때 마이너스 2가 가능하겠어요. 그 다음에 2일 때 마이너스 1이 가능할 거고, 그 다음 마이너스 3일 때 마이너스 6이 가능하겠네요. 그 다음 마이너스 2일 때 마이너스 7이 가능합니다. 원하시는 정답은요, n-n의 값이 될 수 있는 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각각 구해주시면 되는데요. 1-2는 마이너스 1이고요. 9가 나올 거고, 9, 마이너스 1, 5, 3 나오고요. 3 나오고요. 여기는 5가 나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구하고자 하는 n-n의 값을 정리를 해주시면요. 마이너스 1 가능하고 3 가능하고 5 가능하고 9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정답은 마이너스 1, 3, 5, 9가 되겠습니다.